11월 11일 목요일 새벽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5장 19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사기 5장 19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왕들이 와서 싸울 때에 가나안 왕들이 므깃도 물가 다아낙에서 싸웠으나 은을 탈취하지 못하였도다. 별들이 하늘에서부터 싸우되 그들이 다닌 길에서 시스라와 싸웠도다. 기손강은 그 무리를 표류시켰으니 이 기손강은 옛 강이라. 내 영혼아, 네가 힘 있는 자를 밟았도다. 그때 군마가 빨리 달리니 말굽 소리가 땅을 울리도다. 여호와의 사자의 말씀에 메리스를 저주하라. 너희가 거듭거듭 그 주민들을 저주할 것은 그들이 와서 여호와를 돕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도와 용사를 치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도다. 겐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은 다른 여인들보다 복을 받을 것이니 장막 있는 여인들보다 더욱 복을 받을 것이로다. 시스라가 물을 구하매 우유를 주되 곧 엉긴 우유를 귀한 그릇에 담아 주었고 손으로 장막 말뚝을 잡으며 오른손에 일꾼들의 방망이를 들고 시스라를 쳐서 그의 머리를 뚫되 곧 그의 관자놀이를 꿰뚫었도다. 그가 그의 발 앞에 구부러지며 엎드러지고 쓰러졌고 그의 발 앞에 구부러져 엎드러져서 그 구부러진 곳에 엎드러져 죽었도다. 시스라의 어머니가 창문을 통하여 바라보며 창살을 통하여 부르짖기를 그의 병거가 어찌하여 더디 오는가, 그의 병거들의 걸음이 어찌하여 늦어지는가 하매 그의 지혜로운 시녀들이 대답하였겠고 그도 스스로 대답하기를 그들이 어찌 노략물을 얻지 못하였으랴, 그것을 나누지 못하였으랴. 사람마다 한두 처녀를 얻었으리로다. 시스라는 채색 옷을 노략하였으리니 그것은 수놓은 채색 옷이로다. 그 양쪽에 수놓은 채색 옷이리니 노략한 자의 목에 꾸미리로다 하였으리라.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 하니라. 그 땅이 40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영적 싸움의 정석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우신 성도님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가 열어져 때에 따라 이른 비와 늦은 비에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10장에 보시게 되면 70인 전도들을 두 사람씩 짝을 지어 동네와 지역에 복음을 전하도록 보내십니다. 70인 전도대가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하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들을 쫓아냈습니다. 이러한 복음의 능력을 경험한 70인 전도대는 예수님께 돌아와서 결과를 보고합니다. 이 보고를 듣는 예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누가복음 10장 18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하십니다. 귀신들이 아무리 강력해도 예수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귀신들이 아무리 탁월한 전략을 가지고 있어도 성도들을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성도들은 절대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과 능력을 예수님께서 친히 성도들에게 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충만하면 무너지지 않습니다. 예수께서 공생애 첫 광야에서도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실 때도 다 말씀으로 이겨내셨습니다. 싸움에는 정석이 필요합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하였습니다. 상대를 알고 나를 알아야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창조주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피조물인 사탄의 전략을 누구보다도 잘 아시는 분이셨습니다. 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복음을 전할 때에 따로 혼자 계셔서 영적 전쟁을 치르신 것입니다. 70인 전도대가 열정을 다해 복음을 전할 때에 강력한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보았다고 우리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사사시대를 영적 암흑기라고 합니다. 영적 암흑기에 있는 이스라엘의 전쟁, 바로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억압을 당하고 있는 이스라엘에게 여자 사사인 드보라를 보내 가나안 북부에 있는 가나안 왕들의 군대를 크게 무찌릅니다. 바락에게 안겨준 대승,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역사하셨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탁월한 전략과 무기를 갖추지 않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직접 개입하셔서 철병거 900대를 앞세운 적군을 큰 혼란에 빠뜨려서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건기 때문에 메마른 기손 강가, 폭우와 같은 비를 내리게 하셔서 철병거 900대가 힘을 못쓰게 하셨습니다. 전혀 적군들이 예상치 못한 방법으로 하나님께서는 싸우셨습니다. 이 전쟁의 승리, 이스라엘 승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승리였습니다. 영적 전쟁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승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승리를 주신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무엇을 찬양하고 있습니까? 19절 말씀입니다. 왕들이 와서 싸울 때 가나안 왕들이 무기 또 물 가 다나에서 싸웠으나 은을 탈취하지 못하였도다. 가나안 북부는 여호수아 장군이 살아있을 때에 정복을 당했던 지역이었습니다. 완전히 진멸해야 하는데 끈질기게 버틴 잔존한 세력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다시 하솔 왕인 야빈을 중심으로 다시 뭉친 것입니다. 하솔 왕 야빈은 북부 여러 도시를 연합하여서 연합군을 형성합니다. 그 사령관으로 시스라를 임명하여 전쟁에 임하게 됩니다. 북부 연합군은 므깃도 물가 다아낙에서 철병거 900대를 앞세워서 싸워서 승리할 기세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개입하셔서 그들은 대패해버립니다. 그들은 이 전쟁의 대패로 말미암아서 은을 하나도 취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대패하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 20년 동안 약탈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지금 상황은 완전히 상황이 역전되어서 탈취하지 못하고 은도 돈도 얻지 못하고 도리어 진멸을 당하였습니다. 영적인 싸움의 첫 번째는 하나님의 손입니다. 하나님의 손이 어디를 향해 있느냐가 전쟁의 승패를 좌우합니다. 하나님의 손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듯이 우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할 때 벌떼같이 달려드는 대적들을 물리칠 수가 있습니다. 사탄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지금도 삼킬 자를 찾고 있습니다. 이러한 공격과 유혹에 넘어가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이 필요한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악에서 떠나야 합니다. 마음을 늘 겸손하고 부드럽고 온유하게 해야 합니다. 완고하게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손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게 되면 하나님의 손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언제든지 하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싸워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이 우리와 함께 하게 되면 사탄 마귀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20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별들이 하늘에서부터 싸우되 그들이 다니는 길에서 시스라와 싸웠도다. 별들이 하늘에서 싸우되. 드보라와 바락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시고 싸우는 모습을 별들이 하늘에서부터 싸우되 놓고 시적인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별들은 바람과 벼락과 폭풍과 같은 일기의 변화를 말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전쟁이 있기 전에 하늘에서 영적 전쟁을 먼저 치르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대적인 시스라와 싸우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별들을 창조하시고 운행하시고 일기의 변화를 통해 자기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싸우신 것입니다. 당시 가나안 족속들은 비의 신인 바알이 죽었다가 우기철이 되면 다시 살아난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번개 삐쩍 마를 때에 기손강에 폭풍우를 보내셔서 시스라가 이끄는 강력한 군대 철병거가 힘도 못 쓰도록 질퍽질퍽 땅에 꼼짝도 못하게 하셔서 초토화시켜버립니다. 이 땅의 전쟁이 있기 전에 하늘의 별들의 영적 전쟁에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먼저 승리한 것입니다. 진정한 비의 신이 바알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증명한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를 드보라와 바락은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의 영혼아 힘차게 친군하여라.
적군들을 향하여 두려워 말고 담대함으로 전진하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승리하신다. 겁먹지 말고 담대하게 전진하여 적군을 물리쳐라. 우리 하나님은 패전병의 하나님이 아니오 승리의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승전가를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손이 함께 하심으로 오늘을 사는 우리는 조금 더 위축되거나 쫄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세상에서 영적 전쟁에 승리하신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는 반드시 승리함을 믿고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손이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이 시간 소망합니다. 영적 싸움의 두 번째 정석은 다 함께, 다 같이 다 함께 싸우는 것입니다. 23절 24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의 사자의 말씀에 메로스를 저주하라. 너희가 거듭거듭 그 주민들을 저주할 것은 그들이 와서 여호와를 돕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도와 용사를 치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도다. 겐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은 다른 여인들보다 복을 받을 것이니 장막에 있는 여인들보다 더욱 복을 받을 것이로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여호와의 사자를 통해 메로스 주민들을 저주하라 명령하십니다. 왜 저주하라고 하셨습니까? 메로스 주민들이 여호와 하나님의 전쟁에 동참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돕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드보라는 아마도 메로스 주민들에게 줄행랑을 치고는 적군들을 향하여 같이 협력하여 물리칠 것을 명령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메로스 주민들은 협력하지 않았고 모른 채 하였습니다. 이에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메로스 주민들을 저주하라, 저주하라, 저주하라 세 번씩 강조했던 것입니다. 한글 개역 성경은 두 번밖에 없지만 원어 성경에는 아라르라는 단어가, 저주라는 단어, 아라르라는 단어가 세 번씩이나 기록되어 있습니다. 협력하지 않는 메로스 주민들을 향한 강력한 저주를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 드보라와 바락은 시스라 장수를 죽인 야엘을 노래하기 시작합니다. 겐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은 복을 받을 것이니 장막에 있는 어느 여인보다 복을 받을 것이다 노래하고 있습니다. 야엘은 이방 여인으로 이스라엘 군대에게 쫓겨 적장 시스라가 야엘의 장막 안으로 들어왔을 때에 야엘은 목마른 시스라를 향하여 엉긴 젖을 주고 깊은 잠에 취해 있는 시스라를 나무망치와 장막 말등으로 관자를 뚫어 죽이는 쾌거를 올립니다. 한낱 힘도 없고 연약한 여인인 야엘은 적장을 물리치는 데 조금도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주저하고 뒤로 미루는 루벤 지파나 길르앗, 아셀, 단 지파와 다르다는 것입니다. 야엘은 지혜를 발휘하고 담대하게 적장을 물리칩니다. 이방 여인인 야엘이 적장을 물리친다는 것은 이스라엘 공동체를 향한 한마음이 남다르다는 것입니다.
영적 싸움의 정석 두 번째는 서로 같이 다 함께 영적 무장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6장 10절 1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끝으로 너희가 2인칭 복수형을 씁니다. 악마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해서는 혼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다 함께 다 같이 합심하여 대적해야 물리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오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싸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아닌 반드시 공동체 전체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구원의 확신인 투구를 쓰고 진리의 허리띠를 차고 정의의 호심경 가슴막이를 가리고 평화의 복음의 신발을 신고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성령의 검인 말씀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전신갑주 혼자만 무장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가 무장하라는 것입니다. 공동체가 하나가 되면 영적 싸움에서 반드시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다 같이 함께 영적 무장을 하고 영적 싸움에 임하게 되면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함께 영적 무장을 할 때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는 사탄 마귀를 대적할 수 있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있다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영적 전쟁에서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 권세를 믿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향한 굳건한 믿음이 귀신을 쫓아내며 죄인들을 구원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이 하루도 사탄 마귀의 달콤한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이 시간 축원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영적 싸움의 정석에서 하나님의 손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게 하옵소서. 영적 싸움의 승리를 위하여 공동체 모든 지체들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게 하옵소서. 구원의 투구와 의의 호심경, 진리의 허리띠, 복음의 신발, 믿음의 방패, 성령의 검인 말씀으로 무장하게 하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합심하여 기도하시겠습니다.
두 번째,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이 나라의 민족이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바로 서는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방송 언론이 진리와 비진리를 구분하지 못하고 있는데 분별력을 더해주시고 언론개혁이 속히 추진되게 하옵소서. 대통령 위정자들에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주시고 국민들을 잘 섬기게 하옵소서. 북한 땅에 굶어 죽어가는 백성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남북이 속히 평화적으로 복음으로 통일되게 하옵소서. 코로나19와 전쟁과 테러와 기후재앙으로 힘들어하고 있는 열방에 하나님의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시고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위해서 합심하여 기도하시겠습니다. 세 번째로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순모임에 은혜를 주시고 순장님들과 교사 순장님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옵소서. 2021년 남은 두 달 동안 한 영혼을 품고 기도하고 대가를 지불하게 하셔서 영혼구원의 열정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며칠 남지 않는 수능시험을 준비하는 모든 수험생과 재수생들에게 기억력, 집중력, 지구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담임 목사님과 장로님, 권사님, 안수 집사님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시고 교회 공동체를 위해 합심하여 기도하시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파송 선교사님과 환우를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탄자니아 김현석 고미란 선교사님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옵시고 마리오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수 있도록 키큐의 중고등학교 3개 고등학교 교실을 건축해야 하는데 필요한 재정이 채워지도록 루아이니의 상수도 공급이 잘 해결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이 시간 환우를 위해서 기도할 것은 추명호 성도님 간이식 수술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임종채 집사님 담도암의 치료에 기적을 베풀어 주시도록, 한상규 집사님, 박문천 집사님, 김인혜 집사님, 최혁기 성도님, 김영자 권사님, 김광순 집사님, 김찬준 집사님 온전히 기력이 회복될 수 있도록, 김정승호 권사님, 김봉남 권사님, 조금열 집사님, 안행수 집사님, 정성애 집사님, 어머니 이길태 성도님의 온전한 치유와 회복을 위해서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합심하여 기도하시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